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고 망쳤던 사람들 대부분이 사법고시 출신이란 거 기억하시나요? 문재인이도 이재명이도 사법고시 출신입니다. 물론 사법고시 출신으로 훌륭한 인품과 능력의 소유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문과를 대표하는 서울법과대학과 이과를 대표하는 서울의과대학 둘만 놓고 비교했을 땐 말이죠. 의대는 서울의대뿐 아니라 많은 의사들이 세계적인 명의가 되어 국민의 건강증진에 앞장서고 있는데 반해 서울법대 출신은 이런 명의에 견줄만한 사람이 있나요? 대부분이 옷 벗고 전관예우받으면서 돈방석에 앉아 배에 기름 채우는 사람들 아닌가요? 그 확실한 예를 보여준 자가 기가 막히게 지금 조국혁신당인지 뭔지에서 비례대표로 배지단 박은정이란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 남편 어떤 사람입니까? 남편도 검사 출신인데 검사 시절 다단계 같은 거 다루던 사람이 옷 벗고서 한다는 게 계단인가 뭔가 하는 다단계 전문 변호사 사무실 내더니 다단계 사기꾼들한테 변호한다고 수임료랍시고 받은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십이 대 총선에서 문제가 되자 기가 막히게 오히려 박은정이 한단 말이 이 정도로 전관예우 따질 게 없다고 했던 거로 기억납니다. 뚜껑 까보니까 잡범 박영수는 어떻고요? 이재명이 풀어주고 돈방석에 앉은 권순일이 까라 하도 많아서 이거 다 읊으려면 주딩이에 쥐가 날 지경입니다. 게다가 서정욱 변호사란 분은 우파의 입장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 중 한 명이지만 유독 한동훈이란 사람 앞에선 나약해집니다. 방송까지 나가서 한동훈이 좌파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염치 없는 한마디가 김경율이가 빨갱이라고 말한 걸 아닥한 게 전부라는 식으로 옹색한 변명을 합니다. 이보세요, 서정욱 변호사. 한동훈 주변을 보세요. 솔직히 김경율이부터 한동훈 주변 인물들 대부분이 좌빨 분류에서 밀려난 얼치기 빨갱이들 아닙니까? 게다가 장인이 누굽니까? 간첩이란 소리를 듣는 김대중 시절에 잘 나가던 검사 아닙니까? 거기다 잘리니까 아마 국내 최초일 겁니다. 아글세 세상의 친중 잡지인 차이나라이프를 발행해버렸잖아요. 그뿐입니까? 비대위 시절 김영동 비서실장이 누굽니까? 간첩 혐의자와 호영호재하고 마누라는 중국 국적자 아닌가요? 게다가 장인이 중국 공산당 간부였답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중국 공산당에서 유학 온 처자와 결혼까지 갈 뻔했던 사건이 있어서 이런 자들이 어떤 인간인지 잘 압니다. 아무튼 한동훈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된다면 탈당하는 사람 많이 나오지 않겠어요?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우파 국민이라면 말이죠. 그리고 서정욱 변호사 한번 내 말이 틀린지 생각해보세요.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 밥상에 청양고추하고 불닭볶음면이 올라오겠어요? 만약 이런 걸로 밥상 차려주면 엿먹이는 거 아닌가요? 주변에 빨갱이가 득실거린다는 건 그것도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인연을 맺어온 거라면 본인의 성향이 그자들과 같거나 최소한 그자들 입장을 이해하는 그런 사람 아닐까요? 그리고 한동훈이 나라를 망친 첫 번째가 이원석이 같은 인간을 검찰총장에 동기랍시고 추천하고 앉힌 겁니다. 이자 임기 이제 얼마 있으면 끝나는데 한 개 연필 깎고 김장 담그고 연탄 나른 거 밖엔 없어요. 이게 검찰총장 본연의 업무인가요? 이자가 이렇게 엉뚱한 짓을 하는 사이에 반국가 세력들은 법의 심판대에서 오히려 군림하면서 지금의 엉망진창 국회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도 모질라 총선 때는 우파 말살 정책을 일제강점기에 독립군 토벌하는 것보다 더 잔혹하게 저질렀습니다. 그 자리에 좌빨 냄새 풀풀 나는 본류에서 밀려난 찌끄러기 이류 좌빨들을 내리꽂았다가 전부 나가리 된 거 기억 안 납니까?
이래도 한동훈이 자랑스런 우파입니까? 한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좌빨들과 싸우면서 사형시설 조물락거릴 때 기대 많이 했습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여적행위를 했다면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서 여적으로 벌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하고 말이죠. 웬걸 지금 보면 그저 퍼포먼스였던 것 같아서 더 배신감이 큰 겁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